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는 제가 진실이라고 믿고 있는 제가 꾸며낸 이야기입니다. 언어로 정리할 수 있는 이야기는 아니나 이해를 돕기 위해 보편적 언어를 사용하겠습니다. 제가 그냥 개념으로 사용하는 말이니 그 말에 집착하지 마시고 소원하는 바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혹여나 들어는 보자, 듣고 나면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것처럼 흠집내기, 그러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아직 세상에 없던 얘기를 말씀드립니다. 분자 단위로 아주 미세하게 조각되어 있는 로프브리지 위의 육체를 살아있다라고 합니다. 그러한 로프브리지 위로 인간의 정과 인간의 신과 인간의 기와 인간의 혈이 순환하고 있다면 사람이라고 합니다. 백에서 혼으로 향하는 로프브리지라면 그러한 백을 넋이라 합니다. 우리가 죽으면 로프브리지가 향하던 백을 정, 신, 기, 혈이 보게 되고 새로운 몸으로 삼은 뒤 소멸합니다. 그렇게 죽음이고 그렇게 소멸인데 누군가 친절하게 나타나서 인도해 주지 않습니다. 선생님께서 알고 계신 어떤 존, 존재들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야 죽음입니다. 정성을 보이시면 죽으면 어떻게 처신하여야 할지를 연습해 드립니다. 살아서는 왜 복수해야 하는지 정성을 보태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지랄을 해야 뭐라도 얻을 수 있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고 신탁을 내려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아가야, 욱하지 말고 잘 들으렴. 하나님께서는 이미 하나님의 모습으로 우리들 인생에 개입하고 계신, 계셨단다. 어, <laughs> 어, 누구의 인생도 한 방향으로만 계속 흘러가진 않잖아. 그 짧은 인생 중에서도 수많은 멍청한 짓을 하잖아. 응? 그래. 어. 모든 생명의 멍청한 짓 곁에 항상 하나님께서 개입하셨을 거야. 어, 모든 생명의 나약함 곁에 항상 하나님께서 어, 개입하셨을 거야. 알았지? 음. 어, 뭐가요? 멍청한 짓이 뭐예요? 나약함이 뭐예요? 뭘까요?
어, 주관적 기준으로 폭력을 행사하는 짓거리가 어, 그게 멍청한 짓이고 나약한 바보짓 아, 아닙니까? 아, 내 욕심 마음껏 부릴 수 있는 몸이 없어지면 음, 어떻게 뭐하러 구원받았음을 누구에게 증명해야 할까요? 음. 아, 구원도 천당도 몽땅 하나님으로 변해버리셨는데 우리의 멍청한 짓과 나약함이 보이기나 할까요? 음. 주관적 기준이 있기나 할까요? <laughs> 어, 우리의 죽음에 나타나서 인도해주는 어떤 존재도 없습니다. 어, 우리 개념의 존재로 뭐, 음, 그런 게 아닙니다. 예. 어, 주관적 기준으로 <laughs> 어, 그래. 폭력 짓거리로 다 죽여, 죽여버려? 어, <laughs> 그러지 마. 음, 음. 어, 하나의 해석만을 주장하는 것을 좋게 말하면 근본주의이고, 음, 전체주의, 어, 패시즘이죠. 예. 어, fascist들 어, 너무 많아요. 예. 주관적 기준의 폭력 짓거리, 그것들 다 파시스트들입니다. 예. 어, 자기들끼리는 뭐 일치된 신앙이고 어, 진리로 보입니다. 어, 그게 옳은 것처럼 보입니다. 음. 도륙과 사륙의 그 야만성의 역사가 모두 신앙심에서 나와 그런 거잖아요. 예. 음, 하나님께 빚졌는데 그 빚은 예수님만 갚을 수 있고 예수님께서 갚아주셨으니 은혜고 구원이다. 어, 이거잖아요. 그쵸? 이거죠. 예. 아, 아우구스티누스적 대한예수교 장로회. 어, 그래. 뭐 인정한다 하더라도, 음. 그런데 예수님의 은혜와 구원을, 그 귀한 것을 조직 장악의 용도로 쓰고 말았습니다. 예. 촛불을 똥물로 꺼버린 거죠. 예. 사탕 발림으로 막 희망 고문시키고 빨대 꽂는 위선자들입니다. 이게 진짜 파시스트들입니다. 예.
어, 음, 쌓을 온, 음, 스칸다, 아, 다섯 개 스칸다 해갖고 오온 뭐 이렇게 말하는데, 어, 나라고 말할 때, 어, 이것들 중에 뭐 한 개일 수도 있고 뭐 몇 개일 수도 있고 아니면 모두 다일 수도 있는데, 음, 이런 집합적 요소인 나를 말하는데, 어, 이 오온은, 어, 죽은 뒤에 이 오온은 어디로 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무아라고 했던 겁니다. 예. 어, 그래요. 예. 근데 이게 뭐야. 이게 그 불교에서도 아우구스티누스가 어, 있습니다. 예. 많아요. 여기저기 fascist들 너무 많아요. 예. 모두 뭐 촛불을 똥물로 꺼버린 꼴이 너무 많아요. 예. 슬프게도 너무 많습니다. 예. 어, 저기 선생님께서 혹시 어, 누군가 마중 나와주는 어, 픽업 서비스 뭐 이런 거 기다리시나요? 예. 음. 어, <laughs> 죽은 뒤에 어. 술 사주고 밥 사주고 뭐 헛소리 들어주는 공덕을, 공덕을 많이 쌓으면 예수께서 마중 나와 주시나요? 예. 아, 줄 세우는 어리석음에 이용당하면서도 사상의 맹신에 놀아나면서도 바보 멍충이 나는 행복했구나. 음. 노예로 참 행복해 했구나. 예. 백이었던 시절에 몸을 얻었기에 백의 소리의 합당함을 보입니다. 합당한 자들에게만 백의 소리를 보입니다. 초라하다고 하기에 하찮은 돈이라 눈에 담지 않았습니다. 문자로 신청하시고 정성을 들이시면 전화드리겠습니다.